두툼하고 탱글한 비계에 씹는 맛이 일품인 제주고기 어떠세요? 재료에 있어서 한치의 양보를 하지 않는다는 곳이 있어서 찾아가 봤고요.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리고요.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눈으로 먹는 맛집 냠냠식당입니다. 오늘은 인천에 위치한 제주고기 맛집 돈불에 왔고요. 여기 사장님 재료에 대해서는 정말 엄격하신 분입니다. 엄격함 때문일까요? 벌써부터 입술과 위장이 막 설레고 기대가 됩니다. 양념된 고기를 주문하면 오겹이나 생갈비를 팔지 않아요. 맛을 해치기 때문이죠. 메뉴판입니다. 이곳에 간판값을 해야 하기 때문에 오겹살에 생고기로 주문했습니다. 밑반찬은 여느 고깃집과 다름없이 고기에 포커스를 둔 찬들로 준비해 주시고요. 주문을 하면 이곳에서 연탄으로 초벌해 주세요. 사장님의 자부심이 담긴 오겹살과 생고기입니다. 벌써부터 두껍고 탱글한 고기가 좋은 재료임을 눈으로 보여주네요. 마치 눈으로만 봐도 맛집만 소개시켜드리는 <laughs> 냠냥식당처럼요. <laughs> 고기가 익으면 묵은지에 파채, 와사비까지 올려서 먹어보라고 직원분께서 세팅해주세요. 이렇게 먹어보면 오, 바로 맥주가 생각나죠. 한 잔 가득 따라서 한 잔 딱 하면 신선도 내려와서 자기랑 자리 바꾸자고 할걸요? <laughs> 맛있어 보이죠? 여러분은 못 드시니까 제가 대신 맛볼게요. <laughs> 부드럽고 기름진 맛이에요. 두툼한 오겹살에 묵은지를 올리고 먹어보면 이건 뭐 입안에서 제주돼지와 Shall we dance 하는 거죠. <laughs> 제주고기는 멜젓이죠. 고기에 찍어 먹어보면 살짝 비리긴 하지만 그 풍미는 좋네요. 이번에는 파김치를 올리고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이 파의 알싸함과 매콤함이, 이 집에서는 이거랑 꼭 드셔보세요. 고기가 조금 느끼하다 싶을 때쯤 고추 장아찌가 들어가면 도르마무 무한으로 입속으로 빨려 들어갈 거예요. 마지막 한 점은 직원분의 추천 레시피, 묵은지와 그리고 파채를 올리고 와사비를 꼭 올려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. 아, 벌써 끝난 게 아쉬워질 뿐이네요. 오늘은 인천의 연돈, 재료에 엄격한 돈불에 다녀와 봤고요. 맛있게 보셨나요? 확실히 좋은 재료로 음식을 하셔서 그런지 정말 맛있게 먹고 왔네요. 더 맛있는 식당을 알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, 댓글까지 부탁드리고요. 저는 더 맛있는 식당과 함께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